안녕하세요. 팔탄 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용인 기흥구 흥덕지구 내에 위치한 트리플힐스 삼 단지의 칠십오 평 타운하우스를 소개합니다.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일원의 해당 주택의 대지 전용 면적은 이백사십사 평방미터 칠십사 평이며 도시지역 내 제이종 전용 주거지역으로 지정되어 주거지로 탁월합니다. 주용도는 단독주택이며 주구조는 단열 및 진동에 유리한 일반 목구조의 형태입니다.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 규모로 주요 구성은 방 네 개, 거실, 주방, 화장실 세 개, 다락방, 멀티룸으로 오 인 가족까지도 넉넉한 구성입니다. 건축 면적은 삼십 평, 연면적은 칠십오 평, 전용 면적은 오십이 평입니다. 도보 및 차량 오 분여 거리에 병의원, 학교, 이마트, 흥덕중앙공원, 도서관 등 각종 편의시설이 위치하며 차량 십여 분 거리에 아주대학교와 아주대병원 그리고 골프장 세 곳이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. 용서고속도로 흥덕아이씨와 경부고속도로 수원신갈아이씨가 오 분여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도보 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, 도보 오 분 거리에 광역버스 정류장, 차량 오 분 거리에 분당선 전철역, 청명역이 위치하여 대중교통 및 자가용을 이용한 서울로의 출퇴근이 편리합니다. 흥덕지구의 편리한 생활권 및 교육환경은 기본으로 사통팔달의 교통 요충지로서 백가족도 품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에 희소성 있는 타운하우스 단지 내 단독주택입니다. 이상으로 용인 흥덕지구 내 타운하우스 트리플힐스 삼 단지 칠십오 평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